꿈의 수연인데요. 자, 오늘은 한번 사요나라 타워 잼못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hi.
자, 그럼 시작! 자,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는 저고요. 잼못타는 누구입니까?
저요, 김범준!
네, 자, 일단 시간 시작하고 있어, 알겠지?
어, 알아, 그거. 제가 녹화 3초째예요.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laughs>
어이가 없는 게 첫 번째는 챙기고, 그 다음에는 시작할 줄 모르고 그냥 있다가 가가지고.
시작한 줄 모르고. <laughs> 지금 선트. <laughs>
아니, 저 3초째야. 아니, 이거 쉬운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아니, 그니까. 아니,
님들아, 저 이제 50년 거의 다 돼가거든요?
맞아요.
<laughs>
50명 거의 다 가지고, 한 100년 되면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구독
그때 동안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
안 눌러주면? <clears throat> 안 눌러주면 너 월급 뭐.
그냥 표라도 추가해가지고 눌러줘.
아, 뭐라고?
그냥 눌러줘.
야, 그냥 눌러달라고 하면서 진짜 구독자가 늘겠냐?
꿈년이잖아. 제발 그냥 눌러줘. 어?
그래.
야, 니는 근데 왜 먹방을 안 하니?
응.
먹방 안 할 거야?
먹방? 생각 좀 해볼지도.
어차피 얼공 했잖아.
어.
니 근데 그거 그 무슨 상황극 영상 삭제했더라?
응. 아, 그래.
왜 삭제했어?
그냥.
어, 속바지 보여서?
아니? 아니.
그거 보이면 사람들이 네 변태로 볼 텐데.
응.
에? 뭐야?
뭐가? <clears throat>
그럼 왜 지웠어?
지었으니까.
그러니까 왜 지웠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지었으니까 지었지.
아니, 그러니까 지웠으니까 지운 건데 왜 지웠으니까 지웠어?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어.
그렇긴 하지.
그치.
어. 아니야, 근데 그냥 대박인 게 네 금모타 사요나라가 1000회가 넘었어.
응. 아, 맞아, 맞아. 아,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가 40 몇 명이 돼가지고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 야, 너 무슨 색이야?
나 초록색인데? 이제 노랑.
난 노랑인데. 나 떨어져가지고.
아, 크크크.
아, 원래 하늘까지 갔었는데. 하늘이었나, 초록이었나. 아, 제가 거기까지 갔었는데. 뭐?
왜?
아니야? 난, 김본준. 뭐?
아직 그 편지 그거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님들아.
야. 왜? 뭐가?
편지의 범인.
몸.
그걸 몰라? 야, 그거 기억 안 나? 편지.
아, 편집?
나한테 온 거 범인이 아직 밝혀지지가 않았잖아.
아, 맞네. 편집인 줄 알았어. 편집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뭔 편집이야.
<laughs> 편지였어. <laughs> 아!
아니, 이게 뭐지? 응?
아, 또 떨어졌어.
아, 크크크크크.
이번에는 김범준이 이기겠네요.
내가 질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아, 태초마을?
태초말로 갈 수도 있잖아. 나 방금 전에 어떤 사람한테 전화가 왔는데 갑자기 끊겼어. <laughs>
응? 너를 너무 좋아해서.
뭐 말한 거야?
아, 니 때문에 떨어졌잖아, 태초로!
아, 뭐, 그래서.
아니, 너 웃기게 말해가지고 내가 떨어졌잖아, 태초로.
아, 나도 떨어졌어.
어디까지?
보라.
야, 보라?
원래 찐보라였단 말이야.
많이 갔니? <laughs> 너 왜 이렇게 많이 갔냐?
근데 이제 찐보라.
너 왜 이렇게 많이 갔어?
<laughs>
내가 질겠는데? 야, 근데 이거 뭐야? 아니, 뭐지?
나 태초마을로 떨어지면 어떡하지?
태초마을로
이런 생각하지 마. 무서워, 김범준.
떨어졌으면 좋겠다. 원래 같아서 같이 했으면 내가 안 떨어질기를 기도했지만.
같이 캐기였으면 안 떨어지길 기도했겠지?
어, 맞아. 아, 같이 안 깨기 했으면 계속 떨어져라, 떨어져라. 진짜 너무 웃겨.
오케이, 안 떨어졌어?
근데 검은색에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빨리 빨리 오세요. 더 여유롭게 갈게요.
검은색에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아, 맞다. 거기 안 좋은 기억이 나는데, 거기?
어,
거기 내가 어려워하는 곳인데?
어. 그,
아, 거기가 있지, 참.
응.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여유롭게 가.
나 점프맵 초보했을 때
응,
최고 기록이 보라였거든?
응. 난 점프맵,
보라에 예전에 공이 있었어.
맞아, 맞아. 나는 점프맵 초보였을 때, 최고 기록이 찐핑크였어.
어. 찐핑크?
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아, 웃기지 않아. 맞잖아.
아, 뭐야?
솔직히, 옛날 초보였을 때 한 칸밖에 못 갔어.
<laughs>
<laughs> 초보였을 때 한 칸밖에 못 갔어. 어, 솔직히 인정이잖아, 그치? 내가 잼못타 1회차였을 때 한 칸밖에 못 갔어. 잼못타.
로블록스 처음 할 때 나, 잼못타를 가장 먼저 했어.
어. 나 로블록스 초보였을 때 메이크 스테이지 타워를 먼저 했어. 그 김땡가가 있잖아.
어,
그 나를 계속 알려주고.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김땡가보다 더 잘해줬어. 뭐, 웃기지 않아?
어.
그래, 어?
야, 이게 영상 봤는데,
어. 응.
영상 좀 자주 올려봐.
알겠어. 영상 자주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계속 실패하는 걸 어떡하냐고. 와.
잠깐만.
아. 이게 기회입니다. 가도록 하죠. 못 떨어지면 안 돼! 괜찮아.
됐다?
아, 벌써? 난 포기하고 싶다.
이 중국말 아니야?
포기하고 싶어. 초록까지 떨어졌어.
<laughs> 나 지금 민트색 다음인데.
나 초록까지 떨어졌어.
회색? 이거 초록색이라 해야 되나?
어, 청록색이라고 해야 할걸? 내가 알아. 영상으로 보면 알겠지. 하하하, 그치?
오씨, 아파.
죽어.
얘기 많이 아파요?
아, 거의구나. 안 돼. 이러단 내가 지겠어.
하나도 안 아프죠? 자, 이제 회색입니다.
뭐라고? 여러분들, 이거는 너무 끝났고.
와, 잼못타 또 깨나?
안 돼. 오늘따라 점프맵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최초로 떨어져서 좋겠다.
그런 저주는 걸지 마시고요.
걸고 싶은데요? 같이 했었으면 제발, 같이 했었으면 진짜 떨어지지 말라고 기도를 했을 거야.
당신은 양심도 없습니까?
뭐가? 뭐,
양심이 없냐고요.
내가 왜 양심이었냐?
태초로 떨어지면 좋겠다며요.
응.
그게 양심이 없는 게 아닐까요?
뭐래.
좋았어, 검정색!
에?
<laughs>
나도 할 거야. 나도 할 거야.
얘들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너 어떡해?
아, 이런 말 하다가 내가 거기 안 좋은 기억이 나는 곳에서 죽을 수도 있잖아.
아니야.
전 깰 수 있어요. 전 깰 수 있어요.
떨어져.
곧 있으면 그 구간에 온다.
헐. 에, 나 지지 하늘색이다.
드디어. 자, 안 좋은 기억이 나는 구간!
응.
오케이, 통과!
에? 거기?
나 이제 엄청 진한 검정색으로 왔습니다.
마지막 색?
마지막 색. 와!
헐. 큰일 났다.
어, 나 떨어질 뻔.
1번. 떨어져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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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님.
어.
부처님.
어.
<laughs> 예수님.
어.
<laughs> 번준맨.
어.
수염맨.
그건 너잖아.
나운맨. 얼른 김번준을 떨어지게 해줘. 나 말고.
오케이, 나 깼어.
에? 뭐를?
자, 돌아가는 다리 건너주고요.
랄랄랄랄랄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 돼! 진짜 깼어?
야호! 영상 보면 알 거야.
에. 에. 자, 이제 안녕하자. 자, 여러분들 오늘 한번 사요나라 타워 대 잼못타를 한번 깨봤고요.
오케이.
오늘 한번 김문준이 깨봤습니다. 다음에는 제가
재밌었어요.
꼭 이기도록 하죠. 안녕! 사요나라 먹으러 베이비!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